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될 주제는 너무 어려운 일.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될 주제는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구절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. 아, 주 여호와여 보소서. 주께서 큰 능력과 펼친 팔로 하늘과 땅을 만드셨습니다. 주께는 너무 어려워서 못할 일은 없습니다. 선지자 예레미야는 사십 년이 넘는 선지자 생활을 하면서 참 많은 시간 이 감옥에 던져져서 보냈습니다. 그는 감옥에 갇혀 있을 때마다 오직 한 가지 소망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. 그 한 가지 소망은 무엇일까요? 바로 하나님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오래전에 주신 약속입니다. 그 약속은 비록 유다 백성들이 나라와 땅을 빼앗겨서 저 먼 바벨론 땅으로 사로잡혀 가게 될 것이지만 칠십 년이 지나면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약속이었습니다. 그러나 예레미야의 이 소망은 사실 너무나 현실성이 없는 소망이었죠. 물론 아주 오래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이 개입으로 이집트에서 벗어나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그때만 해도 이스라엘이 아직 민족을 이루기 전이었고 또 이스라엘이 실제로 어떤 나라를 이룬 상태에서 땅을 빼앗긴 상태는 아니었기 때문이죠. 물론 출애굽의 기적도 엄청난 기적이지만 지금 이 경우는 좀 다른 경우입니다. 역사 속에서 이런 일은 한 번도 없었어요. 예를 들어서 이 외부 침입자가 이 나라 안으로 쳐들어와서 그들을 잠시 정복했다가 어느 순간 그들이 이 철수하는 경우는 여러 번 있었지만은 외부 세력에 의해서 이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하고 그 땅에 사는 모든 백성들이 전부 다 죽거나 아니면 포로로 끌려갔는데 칠십 년이 지난 후에 그 민족 전체가 다시 돌아와서 새 나라를 건설하는 그런 역사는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.
인간적으로 보면은 전혀 현실성이 없는 약속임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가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한 번도 말씀하신 대로 안 하신 적이 없다는 것을 선지자 예레미야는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믿고 바랄 수 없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고 그 약속이 예레미야에게 언제나 계속 달려갈 수 있는 소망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, 결과는 어떻게 되었죠? 모든 것이 예레미야의 믿음대로 되었습니다. 예레미야의 소망은 근거 없는 소망이 아니었기 때문이죠. 결국 정확히 칠십 년이 지난 후에 바벨론의 포로로 사로잡혀갔던 유대인들은 다 유다로 돌아와서 그 작고 초라하고 힘이 없는 유다였지만 하나님은 다시 한 민족으로 출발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. 자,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이 한 가지를 꼭 기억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아무리 어둡고 절망적으로 보여도, 또 하나님이 아주 오래전에 나에게 주신 어떤 약속, 그것이 아무리 현실성 없어 보이는 약속이라 할지라도 여러분, 그 약속을 붙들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믿음의 질이 중요한 게 아니라, 우리의 믿음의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가 중요합니다. 우리가 믿는 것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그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입니다. 아버지께는 아무것도 어려운 게 없음을 믿습니다. 오늘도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오늘의 적용입니다. 주의 구원을 확신하라.